자, 다항식의 계수가 모두 정수인 세 일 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되도록 하는 정수 A의 계수를 구하라고 했습니다. 자, 우선 삼 차식은 어떻게? 첫 번째는 인수 정리에 의한 인수분해를 시작, 시도를 해야 됩니다. 자, 무슨 말이냐면 x에다가 어떤 수를 대입했을 때 얘가 영이 되는지부터 찾아야 됩니다. 그런데 그 기준으로 삼을 수 있는 게 바로 미지수, 미정계수 얘와 이에이엑스를 봤을 때 x에다가 마이너스 이를 넣게 되면 어, a가 없어집니다. a가 없어져야지 이 식이 전체적으로 영이 될 거잖아. 그래서 그걸 힌트로 우리가 삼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x에다가 마이너스 이를 한번 대입을 해본다. 그러면 여기는 마이너스 십육이 되고 대입하면 사 에이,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사 에이, 그 다음 마이너스 팔 더하기 이십사. 그래서 이렇게 없어지고 다 없어지고 영이 나왔습니다. 그러면 인수정리에 의한 인수분해에서 우선 여기에서 이제 인수를 뭘 가지게 된다? x 플러스 이를 인수로 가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었습니다. 자, 여기에서 조립제법으로 풀 수도 있고 아니면 식을 좀 끼워 맞춰서도 풀 수 있는데 끼워 맞춰서 푸는 걸 한번 연습을 해보면 잘 보세요. 만약에 이런 미정계수가 없으면 그냥 끼워 맞춰서 푸세요. 무조건. 어렵지 않으니까. 그런데 미정계수 있을 때는 어, 조립제법을 써도 상관은 없는데 어, 가능합니다. 연습을 하면. 자, 이 상태에서 첫 번째, 자, 삼 차식을 보면 뒤에 와야 되는 식은 무조건 이엑스 제곱이 와야 됩니다. 여기까지. 자, 그 다음에 이 창을 봅니다. 이 창을 보면 이렇게 계산하면, 이렇게 계산하면 얘는 사 엑스 제곱이 된다. 그러면 여기에서, 여기에서 여기에 어떤 x 항이랑 곱해져서 사 엑스 제곱은 없애야 돼. 사 엑스 제곱은 없어지기 때문에 여기에 마이너스 사 이렇게 있으면 되겠다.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곱해서 사 엑스 제곱과 이렇게 곱해서 없어졌습니다. 그런데 에이엑스 제곱이 남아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에이 마이너스 사 이렇게 하면 이 차 항의 계수도 맞춰진 겁니다. 자, 이게 처음에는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연습하다 보면 미정계수 있을 때도 어, 해낼 수가 있습니다. 어, 만약에 뭐 잘 안 된 사람은 그냥 다 적어서 조립제법으로 풀어도 상관없고. 자, 그리고 나서 어, 여기에 이제 이건 볼 필요 없어. 자연적으로 맞기 때문에 그 다음에는 이제 상수항만 맞추면 돼. 그래서 여기에 십이가 있으면 십이랑 이랑 곱해져서 어, 이십사가 나오게 됩니다. 그래서 이 연습을 조금 해보세요. 조립제법 쓰는 게 은근히 시간도 많이 걸리고 좀 귀찮거든. 그래서 삼 차식 정도는 이렇게 머릿셈으로 계산도 가능합니다. 자, 그러면 첫 번째 얘는 이제 해결이 됐고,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식이 계수가 모두 정수인 두 이차식으로 인수분해가 돼야 됩니다. 맞지? 그러면 얘를 인수분해한 결과를 우리가 지금 알 수는 없어. 알 수는 없는데 우선 이엑스랑 x로 나누긴 하겠다. 맞지? 어, 이렇게 나뉘고 그 다음에 얘는 지금 나뉠 수 있는 게 너무 많다. 맞지? 어, 얘는 일, 뭐 십이, 그 다음에 이, 육, 그 다음에 삼, 사 이렇게 마이너스까지 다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제 미정계수를 좀 두고 해보자. 그래서 여기 m과 그 다음 n 이렇게 두자. 자, 그랬을 때 m과 n, m과 n이 어떻게 된다? 두 개 곱해서 십이가 돼야 되는데 정수인 m과 n을 구해보면 첫 번째 뭐 일, 십이, 그 다음 이, 육, 삼, 사, 사, 삼, 육, 이, 십이, 그 다음에 일 이렇게 되겠다. 그런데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십이도 다 되지, 맞지? 됐습니까? 그건 나중에 계산하면 되니까. 그러면 여기에 에이 마이너스 사라는 것은 에이 마이너스 사라는 것은 여기에서 일 차항 m, 여기에서 일 차항 더하기 이엔이 될 겁니다. 그래서 a는 m 더하기 이엔 더하기 사 이렇게 될 겁니다. 그래서 m과 n이 결정이 되면, m과 n이 결정이 되면 그러면 어떻게 된다? 여기에서 a가 결정이 될 겁니다. 됐지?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구해진 m과 n을 가지고 a를 찾아내면 된다. 어차피 부정방정식 느낌이기 때문에 완벽하게 하나로 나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하나하나 대입을 해봐야 됩니다. 그럼 일, 십이, 일, 십이. 자, 이걸 좀 외웁시다. 앞에 거랑 뒤에 두 배 더하고 사를 더하면 됩니다. 됐지? 외워서 이제 하자. 앞에 거랑 두 개, 뒤에 거 두 배, 이십사, 이십오에 사 더하면 얘는 이십구. 그래서 여기가 이십구가 되고, 그 다음 이, 육. 그러면 얘랑 두 배 하면 십이, 십이에다가 사를 더하면, 십에다가 사를 더하면 얘는 십육, 아, 십이, 십사에서 사를 더하면 얘는 십팔이 되고, 그 다음 삼 더하기 팔, 그 다음에 십일에다가 사를 더하면 십오, 그 다음에 얘는 십사, 그 다음 육, 이를 하면 얘 두 배 하면 사가 되고 십, 여기도 십사가 나와버려. 그래서 일일이 조금 해봐야 되는 게 이렇게 중복되는 게 나올 수가 있단 말이야. 중복되는 것 때문에 이렇게 조금 해봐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십이와 일을 더하면 여기 십이, 그 다음에 이 더하고 그러면 여기가 십팔이 나옵니다. 그러면 실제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인데 여기서 여섯 개가 다 나오는 게 아니라 어, 십팔이랑 십팔이 같고 같기 때문에 결국에는 여기는 네 개가 나올 겁니다. 됐지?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이제 마이너스, 마이너스를 붙여줬을 때 자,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붙여줬을 때, 어, 그럴 때 이 값을 한번 구해보자. 여기다 좀 따로 구하면, 자, 얘 두 배 하고 그러면 마이너스 이십사에 그 다음 얘를 더하면 마이너스 이십오, 그러면 얘를 더하면 마이너스 이십일, 두 배 하면 마이너스 십이, 그 다음 마이너스 십사, 그러면 마이너스 십, 그 다음 마이너스 팔에 마이너스 십일에 그러면 마이너스 칠, 그 다음 두 배 하면 마이너스 육, 마이너스 십에 사를 더하면 마이너스 육, 두 배 하면 여기는 마이너스 사, 그럼 마이너스 십, 그러면 마이너스 육, 그 다음 마찬가지 여기는 마이너스 십이 나옵니다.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 얘랑 얘랑 중복이 되고 얘랑 얘랑 중복이 돼서 이거 두 개 없애고, 그래서 실질적으로 남은 것은 총 여덟 개가 남았습니다. 그래서 답은 어, 이 번.